안녕하세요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데일리 종목 브리핑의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을 들여다봤어요. 요즘 바이오 쪽에서 피하 주사 기술로 주목받고 있죠. 특히 글로벌 제약사들과 협력하면서 성장 기대가 커지는 상황인데요. 솔직히 이 종목 최근에 주가가 좀 오르면서 투자자들 관심이 쏟아지고 있거든요. 제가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리포트들을 미리 공유하고 있어요. 관심 있으시면 한번 들러보세요. 자, 먼저 차트부터 살펴볼까요? 오늘 종가는 54만 9천 원으로 마감됐어요. 전날 대비해서 4.97% 정도 올랐네요. 최근 거래량도 꽤 활발한 편인데 오늘만 106만 주 넘게 거래됐고 최근 며칠 평균이 65만 주쯤 되니까 관심이 모이는 분위기예요. 52주 최고가는 56만 3천 원, 최저가는 27만 4천 원이었어요. 여기서 지지선으로는 50만 6천 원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고 저항선은 그 최고가인 56만 3천 원 근처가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여기서 애매한 게 주가가 최근에 좀 튀어오르면서 단기적으로는 과열 기미가 보이는데요. 제가 보기엔 지지선 근처에서 반등할 여지가 있지만 거래량이 줄면 조정 올 수도 있어요. 이동평균선 쪽은 아직 확실한 골든크로스나 데드크로스가 안 보이니까 이 자리는 천천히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급할 건 없죠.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봐야 하니까요. 이제 핵심 포인트로 넘어가 보죠. 알테오젠은 바이오 의약품 개발에 집중하는 회사예요. 특히 기존 정맥주사약을 피하주사로 바꾸는 기술이 강점인데 이게 환자들한테 훨씬 편하고 시간도 절약되죠. 최근에 글로벌 대형 제약사랑 독점 계약을 맺으면서 키트루다라는 면역 항암제의 피하주사 버전을 개발 중이에요. 이게 FDA 승인이 임박한 상황이고 유럽 쪽도 곧 승인될 거로 보여요. 제가 분석해본 결과 이 기술이 성공하면 시장에서 점유율이 꽤 확대될 수 있겠네요. 왜냐하면은 전 세계 면역 항암제 시장이 그 42조 원 규모인데 피하 주사로 바뀌는 추세가 강하거든요. 네. 또 다른 포인트는 바이오시밀러 쪽 계약 확대예요. 이미 여러 제품으로 계약이 늘어나고 있어서 계약금이나 로열티 수익이 안정적으로 들어올 전망이에요. 규모가 8천억에서 1조 원쯤 될 수 있으니 장기적으로 매력적이죠. 여기서 잠깐, 만약 여러분이 알테오젠이나 다른 종목 상담받고 싶으시면 제 링크로 가서 종목명과 평단가 적어서 제출해 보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봐드릴게요. 다시 포인트로 돌아와서 실적 쪽을 보면은 최근 분기 매출은 186억 원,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4억 원 정도로 아직 손실이 있지만 올해 전체 전망으로는 매출 2천억 원대, 영업이익 1천억 원대로 크게 좋아질 거예요. 내년에는 매출이 145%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500%나 뛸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네요.
이게 키트루다 상업화 덕분인데 4분기부터 첫 판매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커요. 마지막 포인트로 코스피 이전 상장을 추진 중이에요. 코스닥 시총 1위인 만큼 이게 성공하면 기업 신뢰가 더 올라갈 테고 주주 가치도 높아질 수 있겠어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흥미로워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바이오 대장주로 자리 잡을 기반이 되니까요. 전망 쪽으로 넘어가 보죠. 목표가는 63만 3천 원 정도로 잡히고 상승 여력이 15%쯤 돼요. 단기적으로는 FDA 승인 소식이 나오면 주가가 더 튈 수 있지만 100% 확실한 건 없으니까 조심스럽게 봐야 해요. 중장기적으로는 로열티 수익이 안정화되면서 2026년 순이익이 4천억 원대로 급성장할 가능성이 있어요. 제가 만약 투자한다면 이 기술 플랫폼의 강점을 믿고 장기 보유할 텐데요. 다만 리스크도 균형 있게 봐야죠. 영업이익이 아직 변동성이 크고 특허 분쟁이나 약가 인하 정책 때문에 수요가 줄 수 있어요. 경쟁사도 비슷한 피하주사 제품을 내놓고 있어서 시장 점유율 싸움이 치열할 거예요. 게다가 바이오 섹터 전체가 외부 요인에 흔들릴 수 있으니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제가 보기엔 나쁘지 않은 자리지만 확신하긴 어렵고요. 마음 편하게 지켜보시면서 판단하세요. 오늘 알테오젠 브리핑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솔직히 바이오 종목은 변동성이 크지만 이 기술 우위가 매력적이네요. 여러분도 스트레스 없이 투자하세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제 커뮤니티에서 이런 종목들 리포트 한 번에 받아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